일승의 법을 계속하겠습니다. 일승에는 이제 사람이 일승이 된다는 거예요. 사람이 일승, 첫 번째는 이제 사람이 일승이다 하는 것이 아니고, 일승에 두 가지가 있는데 사람이 있고 두 번째는 법이 있어요. 이 법에 이제 첫 번째 일승은 사람이 일승이 된다. 다른 짐승이 일승이 되는 게 아니고, 뭐 또 천상에 있는 사람도 일승이 되는 것도 아니고 사람이 일승이 된다니까. 그래서 이제 이, 이 왜 사람이 일승이 되는가를 앞에서 쭉 말씀을 드렸고, 원효가 또 해설을 했고, 에, 두 번째는 이제 법, 법이라는 게 일승이 있는데 이 법이라는 뜻이 아주 어, 간단하지 않아요. 단순히 그냥 가르침이다, 어떤 법칙이다 이런 게 아니고, 이 예, 원효의 법화경 종요에서는 이 법에 네 가지가 있다고 그래요. 법에. 법이라는 뜻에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 사람의 본성, 성품을 예, 법이라 그러고, 두 번째는 음, 교법, 일체의 교법을 예, 법이라 그러고, 예, 세 번째는 예, 선근을 법이라 그래요. 선근, 일승원인이라 그러는데 선근을 법이라 그러고, 네 번째는 이 선근을 통해서 닦은 과보, 요 일승의 과보인데 과라고만 나오는데 과덕이라고 해야지 예, 예, 정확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일승의 과덕이라 그래요. 자, 이게 이제 대승의, 대승의, 대승의 모든 이 경전을 마무리하는 법화경이기 때문에 아주 예, 총체적으로 불교를 총체적으로 설에서 다루거든요. 그러니까 참선을 하든지 무슨 주력을 하든지 염불을 하든지 염불을 하든지 전부 이 정도는 알고 해야 돼요. 음, 이 정도는 알고 해야 된다고. 예. 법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법에 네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 사람의 성품을 법이라 그런다. 두 번째는 소승부터 대승에 이르는 모든 교법을 법이라 그런다. 세 번째는 어떤 일을 행하든지 자기의 안락을 위해서 또 나무 안락을 위해서 행을 하는 것을 선근이라 그래요. 선근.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어, 또 남을 해치기 위해서, 남을 경쟁해서 이기기 위해서, 이런 거는 선근이 아니고, 예, 자신의 안락을 위해서 또 남의 안락을 위해서 쌓는 것을 선근이라 그러는데, 이 일체의 선근을 또 이제 법이라 그러고, 네 번째는 이제 <clears throat> 이 선근을 통해서 얻는, 보살행을 통해서 얻는 이 과보를 또 이제 이 법이라 그래요. 이 일승의 과덕이라 그래요. 일승. 오늘은 네 번째 일승의 과덕을 하는데, 일승의 과덕에 두 가지가 있다. 우리가 모든 수행을 통해 가지고 얻는 과덕, 그러니까 만약 참선을 하든지 염불을 하든지 어떤 수행을 하더라도 이런 과보를 얻어야 돼요. 그리고 이건 반드시 알아야 돼요. 이걸 모르고 수행을 하면은 어떤 것이 과보인지를 몰라요. 어떤 것이 과보인지. 응. 어떤, 모르는, 모르면 어떤 경우가 생기냐 하면, 이 씨앗을 심었단 말이야. 씨앗을. 콩을 심었어요. 콩을. 아주 좋은 콩이라고 그러면서 전부 심었는데 콩이 열매가 열렸어요. 근데 열매를 보고 이것이, 이 콩이, 이것이 잘된 콩인지 잘못된 콩인지 알지를 못해요. 웃기는 일이야, 이건. 콩을 심어가지고 열심히 갖고 있는데 실제, 실제 보면은 이 콩이 크기도 훨씬 적고 색깔도 안 좋고, 그런데 자기는 이게 최고의 콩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이런 경우라. 근데 부처님은 콩을 심었을 때, 심어가 거뒀을 때 어떤 것이 가장 본래 가지고 있는 성품에 좋은 생산품이라고 딱 나와 만들어 놨다니까. 전부 설명을 해놨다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수행을 했을 때 열심히 수행을 했는데 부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나타나질 않으면, 첫 번째, 첫 번째 경계가 나타나지 않아. 아주 아주 그냥 정확한 거야, 이거는 그냥. 음, 자기 속에가 뭐가 있는지 몰라도 하여튼 자기, 자기는 아는 거야. 우리는 몰라도 밖에 어떻게 보이는지를 다 알아야 돼. 예. 그 다음에 또 행위, 행위 어떻게 나타나는지도 알아야 돼. 스님은 어떻게 뭐 그거 올라가는, 올라가지도 않았으면 어떻게 그리 잘 압니까? 아니, 완전히 정보가 간 게 아니고 그 경계선에서 계속 내가 지금 이 뭐냐면 도전, 도전, 응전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더 고민을 많이 하면서 이 어떤 경계를 에, 에, 바르다고 하는 것인가, 어떤 과보가 일어나는 것을, 내 행에서 일어나는 것을 바르다고 하는 것은, 하는 것을 계속 지금 탐구하는 거예요. 이 과보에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게 이제 이게 아주 초기에 쓴 이 언어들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첫 번째는 과보. 우리가 얻는 과보 있죠? 과보. 이 과보에 두 가지가 있어. 일, 예. 한문을 알아야 돼. 이게 한글, 우리말의, 우리말의 팔십 퍼센트가 한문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문 모르면 안 돼요. 그리고 한문이 아주 특별해. 예. 불교는 뭐 미국인이든지 영국인이든지 뭐 어, 한문을 모르면 불교 깊이 들어갈 수가 없어. 음. 또, 에, 그럼 산스크리트어만 배우면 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고 이 한문 문화권에 있는 조사들이 아주 뛰어나. 뛰어나. 그러니까 뭐냐면 거의 붓다, 붓다와 가까운 사람들이 많아. 붓다. 뭐냐면 그 깨달음을 증득한 분들이 많아. 그러니까 이분들은 이 굳이, 굳이 범어나 이 산스크리트 범어, 팔리어를 안 해도 다 알아버린다고. 예, 붓다는 수십 명이 될 수도 있죠. 어, 영국의 붓다도 있고 중국의 붓다도 있고 한국의 붓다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문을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아주 중요한 걸 얘기할게요. 본유과와 시기과가 있는데, 시기과가 있는데, 오늘은 이 본유과에 대해서만 할게요. 첫, 예, 시기과. 음, 말이 어려워요. 시기과. 본유과는 본래, 본래 갖추고 있는 과덕이라고, 과보라고 다 설명을 합니다. 본래 갖추고 있는 과보라고 거의 구십 퍼센트가. 시기과는, 시기과는 처음 일으킨 과보다 다 이렇게 설명을 해요. 근데 저는, 저는 아주 좀 다르게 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인쇄물에 또 해석이 잘 못 된 것도 있어요. 고칠 거고 그럴 거예요. 본유가 지금 일반적으로 말하는 거는 본래 그대로 설명하겠습니다. 또 본래, 본래 있는 과보 이러면 되겠죠? 예? 본래 있는 과보. 이게는 요거의 전통적으로 내려온 해석이에요. 본래 있는 과보. 그러면 여러분이나 나의 마음속에 본래 과보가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나를 떠나서 있을 수는 없으니까. 예, 어떻게 아내가 있느냐 그러면 이렇게 보면 본래 있는 과보라 그러면 우리 마음속 어디엔가 이 계란의 노른자처럼 과보가 있을 수가 있죠? 그렇게 보는 거예요, 이게. 요게 전통적인 해석입니다. 거의 다 그래 됐을 거예요. 과보. 이거는 과, 나는 이제 과보라고도 안 하고 과덕이라 그래요. 과덕. 과덕. 음, 과덕이라 그럽니다. 과덕. 과, 왜 과덕이라 그러냐면은 여기는 덕이라는 거 하나 더 들어있어요. 덕. 뭐냐면 과, 단순한 과보가 아니고 더 구체적으로 과덕이라 그래요. 과덕. 과덕은 뭐냐면 여러분이나 나나 과덕을 얻으면 나한테 덕성이 있는 게 덕성. 독성까지를 말하는 거예요. 과보는 또 설명을 해야 되지. 근데 과덕이다. 자, 이게 이, 이 번역이 지금 이거야. 이거는 이 번역은 뭐 하여튼 하여튼 뭐 이 번역을 많이 한 사람도 없는데, 예, 번역이나 해설에, 예, 그분들하고는 다르게 내가 생각하는 거라. 아무리 생각해도 본래 이 유자는 말입니다. 소유하다, 갖추다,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본래 그러면 이제 이 유자를 어떻게 번역을 하냐면 본래 갖추고 있는 그렇다. 본래. 자, 본래 본래 갖추고 있는 과덕. 자, 요걸 알아야 돼요. 본래 갖추고 있는 과덕. 요렇게 해도 본래 있는 과덕이나 같은 말이에요. 그런데 본래 여러분 딱 이것만 묻고 마치는 거라. 본래 갖추고 있는 과덕이라고 하는 것이 조금 더 발전된 분들의 해석이라. 근데 나는 이렇게 해석을 안 하고 또 다르게 본래 본래 뭐라 그럴까요? 뭐라 그럴까요? 본래 본래 갖추게 갖추고 있는 게 아니고 갖추게 되는 과덕이라 그래요. 음, 본래 갖추게 되는 과덕. 그럼 번역이 됩니까? 당연히 그렇습니다. 이 유는 갖추다, 갖추다라는 뜻도 있어요. 소유하다, 원래 있다 이러는데 요 본유가 본래 있는, 본래 있는 과덕이다 이 말은 가장, 가장 정확하게 말하면 본래 갖추게 되는 과덕을 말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누구나, 누구나 부처님의 말씀대로 깨닫게 되면 있죠. 이 무량한 과덕을 딱 얻게 됩니다. 얻게 되는데 이게 원래, 원래 안에가 들어있는 게 아니고, 안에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내 마음이 열려버리면, 어? 경계와 나와 사이에 가로막은 그, 그, 그 그릇된 관념, 업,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번뇌, 이거 있죠? 요거이 없어져 버리면은 이 우주에 있는 무량한 공덕이 다 내 것이 된다. 이런 이치라. 그래서 갖추게 된다, 이 말이라. 그러니까 갖추게 되는 것은 있죠. 아, 지금 처음에 중생 입장에서는 나와 객관의 세계가 따로 있었잖아. 근데 일심을 배우게 되면 다 일심이잖아. 일심인데 지금 나와 이 경계와 사이에 무언가 지금 이 장막이 막혀 있었잖아. 그 이걸 없애면 갖추게 된다, 이 말이라. 본래 갖추게 돼. 이 본래 갖춘 거는 누구나 똑같아. 누구나 똑같아. 본유관은 그래서 똑같다, 이 말이라. 이해가 돼요?
네.
본유과를, 본유과를 본래 갖추게 되는 과덕이라고 해석한 거는 뭐 이 세상에는 저 혼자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 세상에는 혼자밖에 없으니까 이를테면 항상 십 대 일이야. 십 대 일은 지지. 예. 십 대 일은 져. 근데 십 대 일은 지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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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봐야 된다고 하는 신념을 가지고 하는 거라. 예. 그러니까 원효 해설을, 원효 해설 있죠? 원효 해설을 또 해설하는 사람들 중에서 십 대 일이라 이 말이라. 그렇죠? 그 원효가 구에다가 십에 손을 들었는지 일에 손을 들었는지는 아직 알 수가 없죠? 그렇습니다. 이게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들은 다 언젠가는 공적을 갖추게 돼요. 갖추게 된다니까. 갖추게 되지 갖추고 있는 건 아니야. 그렇죠? 갖추고 있진 않아요. 갖추고 있는 사람들이 어째서 저 모양인가? <laughs> 갖추고 있진 않아. 아무, 갖추고 있으면 어디로 가봐야 되냐 하면은 스님한테 와서 확인하는 게 아니라 병원으로 가는 게 낫죠. 병원 수술해 봐야 되니까. <laughs> 갖추고 있질 않아요. 알았어요? 항상 무량한 공덕을 갖추게 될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열, 아주 이론이 있는 게 묘한 거예요. 갖추게 된다니까. 근데 누구나 갖추게 돼요. 누구나. 누구나 갖추게 돼요. 그대로 따라가면.
근데 따라가면 갖추게 되는데, 갖추고 있으면 누구나 반드시 그것이 피어나죠. 갖추고 있으면. 근데 갖추게 되기 때문에 영원히 피어나지 않을 놈, 놈들이라 그래요. 놈들이 아주 많아요. 아시겠어요? 아, 이런 거야. 본유가라는 거는 이런 거야. 본유가 본래 갖추고 있는데, 이 본래 갖추고 있는 것이, 본래 갖추고 있는 것을 내가 얻어버리면 그것을 법신의, 법신부로 보리라 그래. 법신의 보리 또는 법신부로 보리라 그래. 법신부로 보리. 아시겠어요? 법신부로 보리. 여러분은, 여러분이나 나나 우리는 전부 법신부로 보리를 본래 갖추게 돼 있다고. 예? 이, 이 정도로 맞추면 돼. 길게 하면 뭐, 본래, 그러니까 이 정도는 알아야 돼. 요거에 아주 중요해. 본래 갖추고 있느냐, 본래 갖추게 되느냐, 이 말이야. 음. 그런 이제 그 뒤에는 그 뭐냐, 그, 그, 그 법신부로 보리 자체 있죠? 자체가 어떤 상태인가를 지금 설명하는 건데 이게 굉장히 어려워. 뒤에는 다 설명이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뭐냐면 아무리 그것을 뜯어봐도 여러분은 그걸 갖추고 있질 않아. 나도 갖추고 있질 않아. 갖추고 있질 않고 갖추게 된다. 그래서 이 유자는 갖추게 되는 과덕이라야지, 갖추고 갖추게 되는 다섯 자죠. 이것도 똑같이 두 개를 다섯 자로 갖추고 있는 다섯 자죠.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하라고. 요거 요, 요 두 개냐, 갖추고 있느냐 갖추게 되느냐, 이 두, 이 두 문장 만드는데 삼십 년 걸렸어요. 삼십 년. 그래서 이제 그걸 얘기하려는 거야. 이게. 이래야지 확실히 안다. 오늘은 첫 시간은 이제 본유가 요건 이 정도로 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